비트박스 1차 MD가 왔어요. 제가 1차 때 산 건 이렇게 해찬이 46이랑 런진이 46 스티커팩, 그다음에 런진이 엽서북 이렇게 샀었어요. 무광. 이거 포카 있었구나. 몰랐어, 몰랐어. 미쳤다. 아, 저 모자 쓴 런진이 진짜 너무 좋아하거든요. 아, 미쳤다. 너무 예뻐. 진짜 역시 옐로우 런진이. 진짜 너무 예뻐요. 저 이거 핸드폰 준 거 진짜 너무 좋아해요. <gasps> 미쳤냐? 아, 너무 귀엽다. 아, 미쳤어. 대박이다. 왜 자꾸 돌려 쓰는 거 같지? 아, 끝이네? <laughs> 뭐가 처음이야? 모르겠다. 이거 맞는 거 같아요. 그쵸? 다음 스티커팩. 이거는 프리뷰를 잘 못 봐서. 마크, 런진이, 제노, 해찬이, 재민이, 천러, 지성. 그다음에 오, 이런 단체. 이거 너무 마음에 든다. 아, 이게 무광이고 이게 유광인 것 같아요. 사진은 다 똑같네요. 이렇게. 다음 마지막 해찬이랑 런진이. 아, 두 개 다 좀 구겨졌다. 가 하자는 다행히 없는 것 같고, 뒷면은 비트박스. 아, 진짜 개 이쁘다. 이렇게 오늘 3개, 총 3개 왔어요. 저는 스티커팩은 분철을 따로 안 해가지고 지성이까지 다 넣어주고 택배 온 거 한번 뜯어볼게요. 제가 드림바이브를 분철 총대를 맡았었는데 이제 사정이 생겨서 못 가게 돼가지고 대리구매 맡겼던 거 오늘 받은 거거든요. 빠르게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아! <laughs> 귀여워! 제노, 해찬이, 쟤 너무 예쁘다. 다음 재민이. 잘생겼어. <gasps> 천러 개 이쁘다. 미친. 천러 제 거예요. 다음 마지막 지성이. 천러랑 런진이는 제 거거든요. 이제 폴라도 한번 볼게요. 마크, <laughs> 런진이 귀여워. 런진이, 제노. 뒷면은 다 사인이구나. 해찬이 너무 예뻐. 이거 약간 다른 애들은 다 남찍사인데 해찬이는 뭔가 셀카 같아가지고 더 예쁜 것 같아요. 재민이, 천러, 다음 지성이, 런진, 해찬, 천러는 제 거예요.
포장을 해서 다 보내주도록 할게요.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제가 소신 발언을 할 게 있습니다. 제가 사실 포카판을 떴었거든요. 이제 저한테 좀 투자를 하다가 해찬이 포카를 모으고 싶어서 해찬이 포카를 모으다가 제가 런진이 포카 미련이 너무 남는 거예요. 솔직히 진짜 괜찮을 줄 알았는데 너무 안 괜찮았어요. 다시 막 모으고 싶어서 거의 양도를 보냈었거든요. 다시 드보를 시작해보려고 합니다. 여태 모은 게 좀 아깝긴 했지만 다시 모으는 맛도 재밌는 것 같아서 런프가 기강을 잡았어요. 저는 어쩔 수 없나 봅니다. 자, 이렇게 <laughs> 엄청난 양의 준등기가 왔죠? 구매해주셔서 감사해요. 좋은 날 되세요. 귀여워. 이거 뭐야? 짱 귀엽다. 이렇게 두 가지 받았습니다. 이게 하자가 있어서 좀 싸게 받았는데 생각보다 하자가 심하네요. 속상해. 이거 양도 다시 받아야겠다. 미개봉으로 받고 싶었는데 찾기 귀찮아서 그냥 받았습니다. 다음. <laughs> 진짜 귀여워. 이런 귀여운 스티커들이랑 런진이도 있네요. 요 트레카, 팝업 트레카 A 버전이랑 얘는 럭드? 럭드 1차 이렇게 일괄로 받았어요. 제가 옛날에 제 영상에서 보였던 게 보이니까 좀 어색하죠? 저도 좀 어색한데 할 수 있어. 이런 런진이 부적 포카도 있네요. 귀엽다. 전 이렇게 5개를 일괄로 양도 받았어요. PCMM, 이거는 시그 알라딘 특전, 캔디랩 1차, 카페, 시그포토팩, 컴포네요. 요거는 얘가 글리치 모드 쇼피? 쇼피였던 것 같은데 얘는 비트박스 무무샵, 디지팩 무무샵이었나? 어쨌든 무무샵이에요. 이렇게. 근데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오트밀 2020 페스트 버전 아닌가? 퓨처 2020 퓨처 키노입니다. 오! 이건 처음 보는 포카죠? 이거 유니버스 램포인데 제가 이거를 드디어 양도받았어요. 계속 미루다가 드디어. 완전 천사진이야. 미쳤어. 이것도 일괄로 구매한 거거든요. 이렇게 귀여운 스티커, 이런 포카도.
위영, FCM은 무광, 헬로 런지니. 이거는 매칭 카드, 얘는 타투? 타투 포카였던 것 같은데. 이거는 글리치 모드 바인더. 이거는 제가 옛날에 갖고 있었을 때도 하자가 있었어가지고 또 새로 받으니 좋네요. 이런 귀여운 폴라. 얘 중국 교카 C버전? 202 시그 순수 특전입니다. 어, 귀여워. 뭐지? 뭐 받은 거지? 아, 완전 귀엽잖아? 미친 귀여운 엽서다. 대박. 개 귀엽다. 저는 얘만 샀거든요? 얘만 샀는데 얘를 덤으로 주신 것 같아요. 포카프레임도 짱 귀여워. 얘 디파초랑 얘까지. 이거 엄청 많이 산 거거든요? <laughs> 귀여워. 와, 대박. 지성이? <gasps> 귀여워. 와, 포장 진짜 예쁘다. 뭐야, 이거 다 덤이야? 무슨 일이야? 대박. 런지니 시그 특전이랑 이거 무광이네? 시그 특전이 이런 게 있나? 이렇게 다 덤을 주셨어. 이게 살짝 하자가 있는데 얘는 제가 또 양도를 받았어가지고 괜찮아요. 얘 헬피 홀카. 이제 이건 시그 특전 3개. 마테코 2017 시그. 얘는 얘 처음 받은 양도받은 포카예요. 더드림쇼 모식인데 모르겠어. 어쨌든 이거 팬파티 입장 포카, 맛 바인더, 마그넷, 맛 텀블러. 얘는 모르겠다. 얘는 스티커팩. 이렇게 일괄로 양도받았어요. 엄청난 덤. 이런 스티커들 귀엽다. 진짜 예쁘다. 이런. <laughs> 예쁘다. 산리오 트레카, 팝업, 산리오 스페셜. 뭐 프레임 건포인가? 얘 두 개 다 트레카. 이제 마지막 준등기인데 얘는 엄청 커요. 엄청 큰데 어떻게 왔지? 예쁘다, 엽서들. 귀여워. 내가 뭘 봐? 엥? 콜브? 내가 콜브 지금 칼집 낸 거야? 이거랑. 근데 제 콜브 칼집 냈어요. 미친 거 아니야? 와, 이걸 여기다 넣어주셨네?
위고업, 크루카드, 캔디랩, 셀프 일괄 이렇게 받았어요. 다음 렌티랑 이거 홀카, 캔디랩 이거 3차? 4차? 4차 이렇게 일괄로 받았고, 맛도 이렇게 4개 한 번에 받았습니다. 얘는 렌티, 헬프 렌티, 이제 이건 퓨처, 헬로 키노 이렇게. 이제 택배를 빠르게 까볼게요. 귀여워! 너무 좋아. 이런 거. 이런 짜포카들, 이런 귀여운 엽서들, 럭드 2개 일괄로 받았고, 노랑런징, 윙크런징, 이거 비욘드, 2020 비욘드인가? 이제 마지막 택배입니다. 간식들 너무 좋아요. 살렸어. 귀여운 대박. <laughs> 이거 뭐야, 도형이야? 이런 귀여운 덤들. 이것도 주셨네. 도풋인가? 제가 이거를 일괄로 양도 받았어요. 진짜 너무 많이 받아서 스크래치 2개, 그다음 digi팩, 난방런징, 이건 라이딩, 디파처 키노, 형광런징, 아이디카드, 액세스, 이건 데이타임 패스카드랑 digi팩, 2차 럭드, 드리밍, 시그 포토팩 이거 이렇게 받았어요. 비욘드, yearbook, 퓨처 키노, 버퍼링, 유니버스 포토북, 그다음에 에이전트까지 이렇게 <laughs> 엄청 많이 받았죠. 앞으로 올 게 더 많아요. 아, 슬리브 끼우는데도 한 세월이야. 미쳤나봐. 이게 앨범인데 앨범은 이제 거의 다 드보를 했고요. 하루 만에 온 준등기가 이 정도로 하고, 짠! 엘포는 이렇게 비앨범 정리하는 영상은 나중에 한 번에 찍어보도록 할게요. 오늘도 준등기가 이 정도가 왔습니다.
아니, 이건 좀 심한 것 같아서 저는 이 마첫 럭드랑 얘는 다행히 하자 없는데 일단은 헉, 헐, 아, 이것도 주셨네. 이것도 구하고 있었는데. 이 사인 스크래치랑 이 친구 받았어요. 이거 스크래치 한 버전인데 너무 비싸 스크래치 진짜. 이런 프리쿠라 붕 포토북 카페를 또 받았네요. <laughs> 벌룬 이렇게 받았어요. 이거 드림쇼 2- 몇이었지? 2-2인가? 아무튼 그거예요. 이런 귀여운 덤대. 귀엽다. 이게 이즈위, 해피 이즈위를 일괄로 양도 받았어요. 1차, 2차, 3차 이렇게 받았습니다. 이거 인절미준 양도 받았어요. 인절미준. 이거 드림시네마 두 가지 중에 하나 받았어요. 이제 마지막입니다. 이렇게 중국 교카 셀포 교카 A 버전, B 버전인가? 이렇게 받았고 얘는 유니버스 바인더 이렇게 받았어요. 대충 넣어줄게요. 다 까고 정리한 줄 알았는데 하나가 더 있었어요. 헉, 대박. 디지팩 안에다 포장해주셨어. 헐. 그러네. 있다. <laughs> 이즈위다. 이거 2020 이즈위 양도받은 거예요. 포카가 많이 모아지면 이제 연도별로 나눌 거예요. 끝! 택배 온 거 한번 뜯어볼게요. 이거를 주셨네. 이건 덤인가봐요. 나 이거 없는데. 이런 귀여운 투명 프레임이랑 재현이도 있네요. 응? 이거 찐포카예요? 헐. 제가 시킨 건 이거 Y글로벌인가? 응, Y글로벌. 글리치모드 Y글로벌이에요. 다음 비트박스 2차 MD가 왔는데 박스가 <laughs> 너무 커서 제노랑 런진이, 해찬이랑 런진이, 다음 티셔츠는 런진이로 샀어요. <laughs> 미친. 저는 그나마 다행히도 약간 흰 거 말고는 하자는 없는 것 같아요. 다행이다. 티셔츠는 되게 더운 재질인데 완전 두꺼워요. 뒤에도 비트박스 이렇게 있고 앞에도 이렇게 비트박스가. 와, 잠옷으로 입을게요. 다음 키링. 채친이랑 같이 산 거라서 미개봉으로 그냥 둘게요. 너무 귀여워. 진짜 귀엽다. 아, 근데 너무 귀엽다. 아, 근데 너무 <laughs> 귀엽다. 너무 귀여워. 예쁘다. 이 없어. 아! 진짜. 아, 진짜 개귀엽다. MD들이 하자가 다 좀 있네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아, 엽서도 하자가. 아유, 정말. 아유, 예뻐. 끝! 오늘은 택배부터 먼저 까볼게요. 이런 귀여운 간식. 이런 귀여운 프리쿠라. 이거 팝업 서클도 주셨네요. 귀여운. 이런 귀여운. 귀엽다. 오, 귀여운 덤들도 많이 주셨네요. 오. 산리오 영수증 제가 필요했거든요. 런진이랑 재민이 주셨네요. 포토매틱까지. 산리오 트레카 또 생겼네. <laughs> 유니버스 주얼 드림쇼 2-5인가? 6인가? 2-5? 제가 진짜 좋아했던 포카거든요. 그래서 다시 데려왔어요. 진짜 너무 예뻐. 이거 진짜 너무 무민같이 나왔어요. 귀여운 덤들. 제가 받은 건 요 드리밍 luggage. 이제 준등기 온 것들 한번 까볼게요. 오늘은 5개? 6개? 맞네요. 제가 진짜 좋아하는 일본 캔디랩 포카예요. 이게 홀로그램이었어? 전혀 몰랐네. 너무 예쁜데?
와, 덤이 엄청 많아. 헐. 이런 투명 포카 프레임이랑 덤들. 귀여워, 지성이. 대박. 엄청 많이 주셨는데? <laughs> 귀여워, 귀여워. 와, 드림 폴라 다 있는 거야? 마크랑 런진이랑 제노, 재민이, 지성이 이렇게를 주셨어요. 헐. 이거 아니, 제가 산 건 여기에 있을 거란 말이에요? 에? 이걸 그냥 주신다고? 비트박스 해찬이 이렇게 3개랑 숙면 제노도? 벌룬 재민이, 디지팩 지성이랑 제노를 주셨어요. 미친 거 아니야? 이걸 그냥 주신다고? 덤으로? 미쳤다. 제가 산 거가 뭐지? 아, 대박. 좀 가격대가 있는 걸 사긴 했네요. 이 오야페이. 제가 이거 진짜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다시 받았어요. 이거 진짜 예뻐. 오케이. 하자 살짝 있어서 좀 싸게 받았어요. 요 아이도 처음 보는 아이죠? 아, 처음 양도 받은 건데 글리치 팝업 2차 트레카 스페셜 받았어요. 뒤에 이렇게 반짝반짝. 역시 스페셜 너무 예쁜 것 같아. 간식 진짜 너무 좋아요. <laughs> 이런 거 너무 좋아. 귀여운 중사랑 <laughs> 이거 잘렸어. <laughs> 이게 포카도 있네요. 이거 스무스 특전, 야첫, 이블런진, 그다음에 에폭시 이렇게 받았습니다. 이렇게 슬리브 다 껴주고 대충 넣어줄게요. 끝! 귀여워! 힘들어 보여.
진짜 기력이 다 빠짐. 미안한데. 어씨. 아씨, 킹받네.
아, 런진이.
아, 이거 말고 다른 버전으로 교환할걸.
아, 런진이.
오!
아, 중복이야.
어떻게 이럴 수 있지?
오늘 준등기 먼저 뜯어볼게요. 이거 비싸고 매물도 없는 포카들을 일괄로 양도 받은 거예요. 이거는 덤으로 주신다고 하셨어요.
제가 받은 건 이거 protection keyring. 이게 키링인가? 아, 이건 아크릴 키링. 그다음에 웃는 런쥔, 피올, 무표정까지. 이거는 윈터 팬미팅 정면 런쥔. 이거는 진짜 매몰 진짜 없는 맛 패브릭 포스터 그거예요. 이거는 위고업 여권 지갑이랑 바인더였나? 그거고 프로몽 이렇게 일괄로 받았어요. 너무 행복해. 짠! 그리고 제가 오늘 드림바이브를 갔다 와서 런진이를 구해왔어요. 결국 교환해서 구해왔습니다. 이렇게 풀 세트을 만들어왔어요. 귀여워. 얘는 다 런진이겠지? 글씨네요. 글씨고 이게 글씨가 다른 것 같아요. 얘는 이따가 긁어보고 이제 이 디파처는 숨꾸데이 두 개만 받으면 다시 완성이네요. 아, 미친 거 아니야? 요거는 마저 긁고 넣어줄게요. 끝!